안녕하세요. 대구토끼의 뽑기콜입니다. 여기는 성서 롯데시네마 앞인데 저번에 신청해주신 곳에 1층에 뭐 있다고 하셔서 찾다가 보니까 여기 뽑아뽑아 인형 뽑기가 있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맥도날드 같아.
네. 여기 뒤에 맥도날드 있거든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놨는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 볼게요. 자, 기계는 퍼니랜드. 저번에 언제였지? 그때 우리 퍼니랜드 했다가 좀 뭔가 이상 그랬는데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인형들은 자, 오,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상해지 마.
뭐야 이거? 그냥 가져가는 거 아니야? 이런 것도 있고요. 야, 자기야 이거 봐. 뭐 이거 그냥 뭐 후두룹 짭짭 그냥 엘사 그냥 후두룹 짭짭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거 안 되는 것 같다.
일단 째매난 것도 있고 큰 것들 퍼니랜드 이런 식으로.
왜 수성구청역이었나?
우리 그때 수성구청역, 아니 우리 그때 저 상인동에서 그때 이거 했었죠. 상인동에서 그때 이거 하나 뽑았잖아 우리. 상인동 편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무튼 일단 샵들을 이렇게 했고요. 자, 요거 한 판만 해보고. 왜 이렇게 기침한 거야? 왜 이렇게 기침해? 자, 기계 열렸습니다, 여러분. 자, 이거 뭐 후두룩 짭짭 떨어질 것 같거든요, 일단. 자, 맛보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맛보기로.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라이.
안 잡고 좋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바로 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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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멀다.
안 돼, 안 흔들려? 7초 나왔어. 4, 3.
끄잡아내기. 아, 근데 진짜 이거 너무한다, 사장님. 맞지? 하나만 더 올리면 이거 바로 후루룩 짭짭 그냥 파라락 떨어지는 그런.
걸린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좀 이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뭐 왔나?
<laughs>
자,
나 이거 피치 봐봐. 피치.
그치. 뭔데 이거?
오리 달고 있어.
어리 달고 있네. 자, 일단 1,000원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원에 1회고요. 퍼니랜드. 자, 근데 얘들 근데 좀 이상하던데. 아, 이거 봐, 이거 또 이상하다. 이거 봐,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니 한번 해볼래? 내 딴 거 찍고 있을까?
응, 난 저거 해볼래.
뭐? 재미난 거? 자, 우리 수진이 또 내 때문에 낚였고요. <laughs> 자, 저는 파오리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딴 데 갔다 와가지고 지금. <coughs> 어우, 조심하십시오. 아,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기. 아, 추워. 일단 저는 파오리. 아까 전에 거기, 아, 여기, 예. 일단 갔다 왔기 때문에 돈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일단 소개만 하는 걸로 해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놓겠죠? 그렇죠. 왜? 뽑았어?
아니, 어, 망했어.
망했어? 왜?
안 잡혀.
하나도 못 잡았어? 아, 못 잡았어? 자, 저는 파오리.
파오리.
뭐 옆으로 가는 게 힘들어 보인다. 자, 일단 얘를 가지고 옮겨 보겠습니다. 옮겨갖고, 어디, 그렇지. 옮겨갖고. <laughs> 부끄러워. <laughs> 아니, 또 놓을 것 같은데. 얘 탑 정비부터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뽑으려면. 똑바로 안 잡았다. 에이. 자, 마지막 1,000원이거든요. 일단 딱 1,000원만 해보고. 약간, 애매한데. 진짜 애매한데, 이거. 잘 들어갔습니다, 이거. 놓겠죠? 아, 놓는 범위 진짜 큽니다, 여러분, 여기. Yes. Good. Very, very nice. 얘는 뭐야?
몰랑이겠냐?
귀여운데, 몰랑이? 몰랑이 한번 해볼까? 지방이? 아씨, 이모킹. <laughs> 일단은, 자,
바꿔볼까요?
제가 할 거는 어피치 카카프렌즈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laughs> 아, 근데 너무 여기, 아, 너무 큰데 생각보다. 여기서부터 나요. 여기 얘부터 넣고 이렇게 못 가니까 애매한.
어? 도둑이야, 나 이거 할 거야.
아, 내가 할 거야.
그래, 해봐.
아니야.
해해해해.
아니야.
해해.
아니야.
아, 뭐 맨날 내가 함.
니 찍어야지.
자. 아니, 이거 니도 한번 찍고 뭐 그런 거 알겠나. 자, 이거 그냥 한번 잡아볼게. 라이언 한번 잡아보자. 잡을 게 없다, 딱히. 여기서. 자, 얘를 잡아가지고. 아, 계속 이렇게 들어가네. 아, 짜증나. 아. 자, 하나 뽑을 때까지 뽑겠습니다, 여러분. 랜덤이 터지든지, 어했든지 한번 한 마리 뽑을 때까지 무조건.
안 돼요.
예, 어차피 돈이 얼마 없어서.
<laughs>
거지거든요, 사실. 우와! 봤나? 탁탁! 안 되겠다, 야. 어려운데? 거의 그냥, 거의 사장님한테 돈 갖다 바치는 수준인데, 이거? 콘!
아니야. 얘 뭐더라?
우리 이거 큰 거 있었잖아.
그 콘 아니야. 콘 초록색이야.
그래? 아, 근데 돈 쑥쑥 들어가는데? 말하다 보니까 벌써. 아, 근데 얘를 뽑고 싶은데, 맞지?
아니, 나 오리.
얘? 뭐 얘를 뽑아야 되잖아? 거의 랜덤 아니면 못 뽑아. 발이 팍 놓을걸? 어, 랜덤! 어, 깜짝이야. 어?
되는데?
어, 쩌는데?
<laughs>
아, 역시 여자 말은 열심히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laughs> 뭐야, 이거 안 들어간다. 야, 이거 왼쪽으로 안 가. 이거 찍어줘. 봐봐요. 니도 찍어줘. 안 찍어줘. 아, 아예 안 들어가. 아, 얼탱 없어. 이거 또 못 건져, 아. 살짝만 나와야 되겠다, 그러면.
조심스럽게 가라.
됐습니다. 걸쳐가, 아.
아, 되지도 않아. 안 눌러봐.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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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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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10,000원에 한 마리. <laughs> 근데 이게 안으로 안 들어와요, 여러분. 아예 안 들어와요, 이게. 움직이질 않아.
얘 누르기 안 되는 거 아니야?
잘못하면 그럴 것 같은데.
누르기 안 되게 돼 있네.
눌러줘. 아! 아! 안 돼! 이러면 안 돼! 아, 야, 이거 뒤로도 안 간다. 미치겠다, 이거. 아. 어, 들어간다. 눌러줘. 시간초 기다리면 되는 건가? 7, 5.
안 들어가겠지.
안 들어갈라나? 기다려보자. 내려가겠지? 아, 내려가네, 내려간다.
<laughs> 뭐가 다른데?
아, 미치겠네, 이거 참.
여기서 한번 기다려보자, 그냥. 일단 여러분 한번 기다려볼게요.
나 물랑이 하고 있어.
15, 자. 어차피 이거 누르는 게 안 돼요, 이거. 아무리 눌러도 안 되기 때문에 일단 기다려보겠습니다. 2초 남았고요. 자, 찝어줄 것인지 과연. 제발. 찝어준다, 찝어준다. 그렇지, 그렇지. 뽑았다, 뽑았다, 뽑았다. 아따, 마, 이거 한 마리 뽑는데 참 10,000원이나 들어가고, 참말로. 예.
귀엽긴 해.
이거 19금 처리도 딱 해주고, 뭐.
<laughs>
<laughs> 그런 거 아이가? 알았다.
아니다.
일단 피치 한 마리 10,000원에. 아, 마 스트레스 받네. 자. 이거 지방이. 아, 근데 이거, 일단, 마지막 10,000원 남았거든요. 아, 그거 쬐매난 것도 좀 하다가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맞겠지? 여보, 뭐, 잡을 건 없고, 따로. 얘 한 번만 뽑아보자. 어차피 뭐, 찍어줄래? 안 찍어줄래? 어휴, 이것도 뒤로 안 돼. 제가 퍼니랜드에 대해서 잘 모르긴 하는데, 원래 이런가요, 여러분? 혹시 퍼니랜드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댓글 좀. 와, 무슨, 잡지도 뭐하고, 가지도 뭐하고, 이거 참. 이거 봐, 이거. 미쳤다, 이거 미쳤다. 오호호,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째매난 거.
몸을 잘 못 써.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아, 뭐야.
몸이 빠지더라.
팔을 딱 걸어야 되겠네. 제가 또 요거 제가 뒤집기 같은 걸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얻어 걸리면 대박인 거지, 그냥. 아, 뭐야, 이거. 아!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얘로 다시 갑니다. 오, 뭐야. 아, 필요도 없는 거, 씨. 자, 다시. 아, 진짜 이거 한 번만 얻어 걸리면 되는데. 한 번만 얻어 걸리면 되는데, 한 번만, 팔 걸었다, 팔 걸었다, 팔 걸었다, 팔 걸었다, 팔 걸었다, 팔 걸었다.
오, 됐다, 이거.
고마워. 안 밀리겠다, 이거.
아, 이 사람 없어.
자, 여기 팔 하나 더 걸고, 그렇지.
오, 대박.
아!
아까 랜덤 아이가?
설마 저게 랜덤이면은 사기인데? 거의 사기인데?
이제 뒤에 진짜 많아.
자. 자자자자자자자. 아, 잘못 잡았다.
됐는데?
아, 짜증나네. 자, 여기 뒤에 있는 거. 그렇지, 그렇지. 자, 아!
그러면 안 돼요.
오, 오. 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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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다.
오, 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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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다.
돈 넣어놔야, 돈 넣어놔야, 돈 넣어놔야 된다. 이럴 때를 대비해서 돈 넣어놔야지. 밀렸다, 밀렸다, 밀렸다.
오.
뭐 하나만 안 되나? 뭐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아무것도 그런 거 없는데? 밀려도? 아, 하면 안 돼요. 어, 떨어졌나? 안 떨어졌잖아.
안 떨어진다. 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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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사. 두 마리다. 오!
오!
후후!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야, 걸렸다.
맞지? 아, 네, 떨어졌다고, 여기. 두 마리나.
알았다.
그래.
짜증내지 마라.
아, 짜증내는 게 아니라, 행복해서.
하지
아, 행복해서. 떨어졌어. 오, 얘도 떨어지겠는데.
마라.
요거, 골갈이 하나, 골갈이 하나. 이거, 하나만 더 넣어놔야지. 거의 사장님이 개인 뽑는 것 같아.
잠깐만.
왜 두드려야 되는지 알지요? 이제. 야, 두드리면 이게 안 돼. 최대한 시간을 기다려야지.
잠깐만.
자,
엄마 이것만 보고.
뭣도 없는데?
아니야, 한 번 남았어.
<laughs>
<laughs>
한 번 더 두드리면 안 돼? 아, 나올 것 같은데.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뭐지?
그냥 가면 되는데. 같이 안타깝네.
<laughs> 그만하자.
딱 둘이 뽑았네. 자매로.
와,
아, 주인공 두 개 뽑았네.
두 개 뽑았습니다, 여러분. 홀로그램도 있어.
가자, 현아야.
자, 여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아, 좀 아깝네, 이거.
하지 마세요.
예, 뭐, 이거 뭐, 천도 있고, 막 난리 났습니다. 여기 돈이 있네. 자, 여기 두 마리의 피치. 예, 피치?
아, 피치.
피치. 딱, 여름 느낌, 겨울 느낌.
오케이.
<laughs> 여름과 겨울을 넘나드는 사람들. 아, 여기, 파이널랜드. 네, 일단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는 여기까지. 2편으로 올라갈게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대구토끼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제가 얼마 전에 성서 롯데시네마에서 찍었던 영상들 중에 저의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 이제 제 영상 항상 끝까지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댓글 이벤트를 한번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뭐 참여자분들은 조금 미흡하나 그래도 한번 네, 일단 당첨자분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조금 흔들리는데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일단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어디더라? 제가 아무튼 요 끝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지금 화질이 조금 떨어지네요. 최대한 좀 깔끔하게 찍어보도록. 오, 왜 이래. 아, 할 수 없이 손으로 들고 찍어야 되겠네. 최대한 좀 덜 깨지도록 해보겠습니다. 요 근처쯤에 제가 아마 여기 있다. 찾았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이제 댓글로, 자, 요렇게 이제 저의 자막으로, 자막 이벤트라고 하죠. 자막을 통해서 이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팬텀 인형을 하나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또 어디 갔지? 적어놨거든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댓글을 꼭 달아주세요 라고. 그랬더니 이제 한 분이 딱 달아주셨습니다. 이렇게 구구님. 아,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다른 분들은 없더라고요. 이렇게 구구님이 이렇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들, 구독은 구구님은 항상 누르고 계셨고, 그 다음에 SNS 공유는 제가 뭐 딱히 확인은 따로 안 하겠습니다. 그냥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올렸고, 그 다음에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와, 진짜 이렇게 SNS까지 공유를 또 해주셨더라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자막 이벤트는 구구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빰빠밤빠밤. 브금이 준비가 안 돼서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제가 메일로 요 영상 올라갈 때쯤 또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영상은 아마 내일, 아니, 저 뭐야, 저기 성서, 예, 모르겠네. 아무튼 같이 올라갈 거예요. 금요일날. 그리고 저 뭐야, 혹시 제 영상이 지금 화금 토 일이 올라가는데 뽑기콜을 날짜를 좀 어떻게 바꿨으면 좋을까 싶어서 혹시나 화목이 괜찮으신지 화금이 괜찮으신지 날짜를 좀 가르쳐 주시면은 제가 또 거기에 맞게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당첨되신 구구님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자막 이벤트 많이 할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뭐 이벤트 참여하시면은 아마 게이드 보실 겁니다. <laughs> 아무튼 구구님 축하드립니다. 아, 구구님이 저번에도 당첨되셨는데 이번에 또 당첨되시고, 역시 운이 짱이십니다. 아무튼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